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버 레인보우 캐럿입니다. 오늘은 국내 다이아몬드 중에 우신 다이아몬드를 갖고 계신 거를 저에게 아니면 누군가에게 판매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쉽게 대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신 다이아몬드는 이런 형태의 감정서와 이런 형태의 감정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차이냐면 우신 감정원에서 감정서 형태를 바꿨거든요. 갖고 계신 다이아몬드가 이런 형태인지 아니면 이런 형태인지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최근에 우신감정원에서는 다이아몬드 측면에 거들면에 레이저로 글자를 표기하기로 되어 있는데, 옛날 감정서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크기에서 레이저 각인이 없기도 해요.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비교할 때 이거랑 이거랑 맞는지 비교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좀 있습니다. 차이가 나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갖고 계신 거를 판매를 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몬드의 감정서의 사진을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어디를 찍냐? 이 부분, 요 페이지, 요 한 페이지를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두 컷을 찍는다고 하면 이쪽 한 페이지, 그 다음에 이쪽 면에 여기 다이아몬드 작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대화하기가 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게 1, 2만원짜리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착용하시는 과정에서 혹시나 모를 깨짐이나 외부 흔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시는 것과 가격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신 다이아몬드 갖고 계신 물건을 누군가에게 판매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거, 다이아몬드를 사고 판매하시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절약하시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물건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인보우 캐럿입니다. 감사합니다.